가보시죠.
이렇게 직접 구워서.
아니, 르바란 기간 동안 진짜 한 삼, 사 일 거의 아파가지고 이제 르바란 연휴의 마지막을 호텔 뷔페를 왔어요. 진짜 오랜만에 온다, 그치?
한 이 년, 이 년 전에 오고 안 왔지. 그리고 그리고 한, 한, 한 일 년 육 개월 전에 하우스 오브 인이라고 중식당 한번 왔었고.
진짜 이 년 만에. 그걸 다 기억해? 아, 저 피콕 라운지가 저기구나. 저기에 맛있는 그 뭐지? 피콕이 그 애프던, 애프터눈 티가 있는데.
Afternoon tea.
여기가 아직도 한국인들한테도 인기가 많나?
인기 많을걸? There is a food members, right?
Yeah?
So how, how, how the
멤버십 알아보고 있어?
응. 그래서 가입을 한번 해볼까 싶어.
가입비가 있지 않아? 와. 어. 뭐 먹고 싶습니까?
휘낭시에 하나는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휘낭시에
드셔보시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시식을 해주세요. 네.
이고요. 이게 쌀, 쌀, 뭐지?
쌀 소금빵이라 그랬는데요.
소금빵, 예.
라이스 크리스피?
어, 라이스 크리스피. 근데 크리스피하지가 전혀 않고, 뭔가, 어이구, 이거 제가 먹겠습니다. 여기 맞아요, 여기.
맞아, 맞아. 어, 설정 이거 찍는 거야?
런치 세트는 안 먹어요. 저녁에 와가지고. 가격이 싸네요. 메뉴가 너무 어렵지 않아?
너무 어려워요. 처음 오면은 못할 듯.
솥밥이 유명한데 솥밥이 지금 이십, 이십오 분? 삼십, 삼십오 분 걸린다고. 그래서 뭐 이렇게 꼬치 같은 거를 좀 여러 개 시켰습니다. 이렇게 직접 구워서.
스레드에 넘기다가 맛있다는 글을 봤는데 댓글에 맞아요, 여기 맛있어요.
아, 요새 스레드 맛집 추천이 많아가지고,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이거는 세트 메뉴에 포함된 계란찜. 맛있음?
응.
음,
참기름, 들기름, 약간 고소한 그 한국의 맛.
맛있어요. 음, 고소하네요. 이게 세트에 들어가 있답니다. 음, 맛있는데?
떡갈비? 떡갈비 맛?
음,
양념이 그래서 그런가?
소스는 없나? 이거는 닭가슴살인가?
닭고기? 응.
음,
그래도 맛있어요?
맥주를 시켜야 될 것 같아. 술도 팔아.
음.
그러니까. 네, 두부인데.
집에 두부 많잖아. <laughs> 도전.
근데 이게 맛있는 두부야. 한번 가져가 보세요, 하나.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네, 건져서 국물이 조금 퍼가면 돼요.
그냥 건지면 돼?
응, 전분을, 어.
전분? 전분, 전분. 어, 너무 야들야들해.
음, 맛있어.
닭고기도 있고 뭐가 많아.
띠리리리. 오, 닭이 있고,
새우도 있고. 이거 뭐지? 연어? 연어?
연어인가 보네.
음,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되게 반찬도 이렇게 많았어.
빨리 손 씻을 것 같아.
네, 지금 호를 팠습니다.
<laughs>
아이스크림까지.
무슨 맛인지 모르겠음.
네, 맛있어. 달지 않고.
호두마루 맛, 호두마루인데 덜 단 버전?
맛있어.
바닐라는 아니야.
응, 맞아.
뭐 사게?
블루베리.
사?
약간 알이 크잖아.
어, 좀 크네. 점보 사이즈인가 보네.
음, 전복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사십오. 어, 싸다, 싸다. 브랜드럭키 요새 진짜 비싸던데.
괜찮은 것 같아. 따뜻한 거 먹을까 같이?
갑자기. 저는 It's so good tea를 먹고, 그대는
자스민 퀸 티. 이 자리에 <laughs>
퀸티. <laughs> 퀸티. 어, 아니야. 퀸티. 향이 어때?
그냥 자스민 티.
구십 케이인가요, 가격?
구십오, 구십오.
구십오.
향.
오,
어? Good?
It's good tea.
기분 좋아해?
Good tea, it's good tea. 어, good tea.
그때 잠깐 표정.
It's good tea, good tea.